예, 예술인을 위한 넘버원 정보 채널 문화예술 네트워크 위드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 예술인복지재단의 예술인 역량 강화를 위한 온라인 무료 강의, 예술인 누구나 무료로 수강 신청하시고 수업 들을 수 있습니다. 기획서 작성, 작업, 아카이빙, 예술과 공공지원 분야에 대한 내용들 수업이 있는데요. 이 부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술인 역량 강화 지원 사업 온라인 강의인데요. 이 지금 내용 보시면 이 3월 22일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 지금 홈페이지에서 이따 같이 볼 건데요. 회원 가입 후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하시고 무료로 수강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사업 보면요. 이제 신진예술인들 시장에 진입할 때 안정적인 예술 활동을 위해서 이제 예술인 복지재단에서 역량 강화, 그다음에 공공지원 접근성 제고에 요구되는 역량, 그러니까 기획서 작성이라든지 공공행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2018년부터 꽤 오래됐죠. 벌써 2018년부터 운영하면서 올해 7년차 접어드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올해 사업은 기획서 작성, 자기 작업, 그러니까 아티스트로서 자기 작업에 대한 아카이빙 방법, 그리고 예술과 공공지원 주제의 무료 온라인 강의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뭐 사업 대상 말씀드린 대로 온라인 강의로요. 누구나 신청 가능하십니다. 회원가입 후에 신청 가능하시고 온라인 강의 이후에 멘토링, 네트워킹 프로그램들도 있는데요. 이것은 지금 보니까 5월에 공고 예정입니다. 예, 사업 구조 보시면 온라인 강의, 뭐 멘토링 프로그램, 네트워킹 캠프, 커뮤니티 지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오늘 설명드리는 것은 온라인 강의입니다. 그 중에서 내용 보시면 기획서 작성, 그 다음에 아티스트 archiving, 작업에 대한 archiving, 예술과 공공지원, 예, 이 부분에 대한 강의들이 현재 올라와 있거든요. 원하시는 강의 수강 신청해서 들으시면 되고요. 뭐 지금 보시면 쭉 1단계 온라인 강의 운영 안내, 2단계 신진예술인 모집 공고 선정, 오프라인 OT 이후에 멘토링 프로그램 지원하고요. 5단계 마지막 네트워킹 캠프 및 커뮤니티 운영까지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요. 대상 누구나 가능합니다. 누구나. 현 업에 계시든 신진이든 인원수도 제한이 없어요. 온라인 강의다 보니까 현재 이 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후에 수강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자율수강입니다. 언제까지? 지금 12월 올 말까지 자율수강입니다. 교육비 당연히 무료고요. 이 강의 그래서 구성된 거 보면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획서 작성법, 첫 번째 기획서 작성법이 있고요. 근데 아티스트로서의 개인 작업의 아카이빙, 그리고 예술과 공공지원의 주제 강좌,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뭐 그래서 지금 내용 보시면 기획서 작성법은 1, 2로 나눠져 있고요. 예술인을 위한 공공지원 사업 활용법, 예술가의 시험 보드 기획서 쓰기. 시간 등을 보시면요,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닙니다. 한 15분에서 20분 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이동간이나 이렇게 들으시기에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기 작업 아카이빙 법에 대해서 뭐 포트폴리오로부터 이렇게 예술활동의 반경 넓히는 대담까지 약 20분에서 30분 여기는 내용이고요. 공공지원은 지금 예술과 공공성, 공공성과 책임성 등에 대해서 교육이 진행이 됩니다. 수업을 들으시고 이수 요건은요, 진도율 100% 이상 하시고 설문조사 응답하시면 이수가 됩니다. 자세한 궁금하신 사항은 또 여기 복지재단의 예술가치 확산팀에 문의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시스템 저랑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제가 미리 회원가입을 해서 들어갔는데요. 제 이름 보이시고 여기 이제 나의 강의실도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정규 과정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기획서 작성법, 공공지원, 아카이빙에 대한 수업들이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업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요. 내용 등을 한번 쭉 보시고 수강 신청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팝업 창이 뜹니다. 여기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수강 신청이 완료되었어요. 그러고 나서 나의 강의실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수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하기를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하나씩 수업을 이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업이 나오죠? 그럼 이렇게 하나씩 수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오늘은 여러분 예술인 복지재단의 예술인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온라인 강의 수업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고요. 예술인을 위한 넘버원 정보 채널 문화예술네트워크 위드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요. 우리 같이 문화예술네트워크 with.